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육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구약성경 여호수아 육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 자, 한 절씩 교독할 때 제가 일 절 말씀 먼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주위를 매일 한 바퀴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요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하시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언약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가라고. 다 같이요. 또 백성에게 이르되 나아가서 그 성을 돌되 무장한 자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갈지니라 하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 제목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난공불락. 다시 한번 시작. 난공불락. 아, 우리 한반도에 고구려, 백제, 신라 이런 삼국시대가 있었던 그 시대에는 아, 그게 한 삼 세기 정도 되거든요. 그 삼 세기에는 중국 대륙도 위촉오라고 하는 이 삼국시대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아, 여기서 그 유명한 이 삼국지가 아, 나온 겁니다. 에, 삼국지의 주인공 중에 한 사람이, 한 사람이면서 중국 역사상 가장 탁월한 지략가요, 전략가로 추앙받는 이 촉나라의 제갈량, 이 제갈공명이라고도 얘기합니다. 이 제갈량이 이 수만 대군을 이끌고 위나라의 진창성이라는 곳을 공격을 했습니다. 제갈량은 성을 포위하고 워낙 많은 군사를 데려가, 데려가, 끌고 갔기 때문에 성을 포위하고 항복을 권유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무기와 방법으로 이 성을 공격해 보기도 했습니다. 제갈량이 얼마나 뛰어난 지략가입니까? 그래서 그런 지략을 가지고 공격을 해보기도 했는데 이 진창성의 장수였던 학소는 천 명도 안 되는 이 군사와 함께 성을 끝까지 굳게 지킨 거예요.
제갈량 공병 군대는 결국은 포기하고 물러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합니다. 후퇴하던 제갈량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 장수 학소가 지키는 진창성은 난공불락이로다란 말을 했어요. 여기서 이 난공불락이란 말이 나왔다고 하는데 공격하기가 어려워서 쉽사리 정복되지 않는, 아, 아니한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비슷한 얘기가 또 하나 있는데 이 그리스의 스파르타 왕은 뺏긴 왕비를 되찾기 위해서 대군을 이끌고 이 지금의 터키죠. 터키의 이 트로이성을 공격을 했는데 원정을 떠났어요. 배를 타고 원정을 떠나 수많은 군사들 데리고 원정을 떠났는데 여러분 십 년 동안, 십 년 동안 그 성을 함락하지 못해요. 트로이성을 함락하지 못했습니다. 트로이성은 정말 난공불락의 성이었습니다. 여기서도 그 유명한 이 트로이의 목마 이야기가 나옵니다. 에, 그리고 난공불락이었던 이 트로이성은 스파르타에 의해서 십 년 만에 함락되게 됩니다. 에, 성경에도 비슷한 이야기가 있죠. 여러분 해발 팔백 미터 고지에 세워진 예루살렘 성은 에, 천혜의 요새예요. 여기 필리핀을 아시는 분, 특별히 세부를 아시는 분들은 이 세부에서 높은 곳, 높은 산이 여기서 보이는 탑스라는 곳이 있어요. 한 팔백 미터 됩니다. 칠팔백 미터 되는데 그 꼭대기에다가 성을 지은 거예요. 예루살렘 성이 그런 곳입니다. 아, 그런데 이 예루살렘 성은 그래서 천혜의 요새와 같았습니다. 아, 세계 대제국을 건설하던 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도 대군을 이끌고 예루살렘을 침공했습니다. 그런데 이 성이 성벽이 워낙 높고 또 이 천혜의 요새였던 예루살렘 성을 정복하기는 쉽지 않았어요. 이 성 역시 난공불락이었습니다. 하지만 삼 년 동안 그 성을 그냥 포기하고 겁주고 포기하고 겁주고 이랬어요. 그렇게 포기하고 있다가 결국은 먹을 게 떨어지고 이게 이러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결국 이 성이 망하게 되는데, 이 삼 년 동안 이 성을 포위하고 있다 결국 이 성을 함락하게 되는 이야기가 성경에도 나옵니다. 우리는 이 코로나 팬데믹 시대를 보내면서 두 번째 지금 추수감사 주일을 맞고 있습니다. 아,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것 같고 손발이 다 묶인 것 같고, 저 역시도 그래요. 이 교회 사역을 하면서도 이 손발이 묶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 때가 너무나 많아요. 뭐 성도들이랑 만나서 자유롭게 식사조차도 자유롭게 못하니까 아, 뭐 그렇습니다. 뭐 어떤 분은 사업장 문을 닫기도 했고요. 실직을 하기도 하고, 수입이 끊긴 분들에게는 지금의 이 암담한 상황이 내 인생의 난공불락과 같이 아, 느껴지기도 할 겁니다. 아, 지금의 이 암담한 상황들, 아, 지금 우리가 많은 분들이 통, 지나가고 있을 텐데, 어떤 분들은 또 갑작스럽게 암과 같은 중병 진단을 받은 분들도 있고요. 또 앞이 보이지 않아서 내일에 대한 소망이 흔들리고 있는 분들에게도 나의 인생이 마치 난공불락과 같은, 같다고 느껴질 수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이 난공불락이라는 말과 같이 정복하기가 쉽지 않은 상황들이 우리의 인생 속에서 버티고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성을 정복하기가 까다롭고 어려울 뿐이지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신가나안 세대인 출애굽 이 세대는 이제 가나안 정복 전쟁을 시작하게 됩니다. 난공불락의 요새와 같은 이중성벽의 여리고성을 만났는데 그들은 이 난공불락의 요새 여리고성을 어떻게 정복했는지를 우리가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인지 우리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주제 보실까요? 시작! 믿으면 주님이 일하신다. 다시 한번 믿음으로 말하겠습니다. 시작! 믿으면 주님이 일하신다. 먼저 이 이스라엘의 그 가나안 정복 전쟁의 첫 번째 성인 여리고성에 대해서 우리가 좀 간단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천팔백육십팔 년, 아, 지금부터 약 백오십 년 전쯤 되겠네요. 이 천팔백육십팔 년에 이 고고학자들에 의해서 고대 도시인 여리고 유적이 발굴되기 시작을 했는데 삼천 년 전의 유적이라서 오랜 세월이 흘러가지고 처음에는 그냥 흙으로 다 뒤덮인 큰 언덕에 불과했다 그럽니다. 하지만 이 백여 년에 걸쳐서 이 고고학자들의 끈질긴 발굴을 통해서 여리가, 여기가 분명 여리고인데, 여리고 성이었는데, 그러면서 이 고고학자들이 백여 명이 정말 연간 투입된, 그, 그동안 투입된 인원, 인원만 만 명이 넘는데요. 그 고고학자들의 끈질긴 발굴을 통해서 여리고성의 실체가 세상에 드러났습니다. 아, 여리고성은 외벽과 내벽의 이중구조로 되어 있는 그런, 아, 성이었습니다. 그래서 외벽은 두께가 한 이 미터, 이 미터 정도 되고요. 그리고 높이가 십이 미터 정도 되는 이 벽돌 벽으로 십이 미터의 아주 높은 벽돌 벽으로 세워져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 외벽과 내벽 사이는 삼십오 도의 이 가파른 이 경사, 언덕이 경, 경사가 져 있었고요. 그 언덕 위에 십사 미터 높이 정도의 높이의 그 성벽이 또 쌓여져 있는 거예요. 그야말로 난공불락이다라고, 어, 말할 수 있는 요새였습니다. 그런 안전한 요새를 갖고 있었음에도 여리고 백성들은 모든 이, 그 모든 여리고 백성들은 지금 굉장히 두려움 가운데 빠져 있었습니다. 아, 이 절 말씀을 한번 보실게요. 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자, 여리고성 전투를 앞두고 있었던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는 삼 절부터 오 절까지는 여리고성의 함락을 위한 특별한 전략을 주시는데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특별한 전략이라는 게 여리고성을 매일 돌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무장한 군인들이, 무장한 군사들이 맨 앞에 서고, 그 다음에 그 뒤에는 나팔을 일곱 명의 제사장들이 나팔을 크게 불면서 따라가라. 그리고 그 뒤에는 제사장들이 또 그 법궤 있죠. 언약궤. 이 언약궤를 들고 따라가고 그 뒤에는 백성들이 따라가는 거예요. 이게 전략입니다. 그리고 이걸 매일 한 바퀴씩 육 일 동안 매일 한 바퀴씩 돌라는 거고, 제칠 일째는 일곱 바퀴를 도는 게 하나님이 주신 전략이에요. 자, 그리고 오 절 말씀 보실게요. 시작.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하시매. 자, 일곱째 날에는 여리고성을 일곱 바퀴 돈 다음에 제사장들이 나팔을 길게 부르면 이게 신호거든요. 온 백성들은 큰 함성을 지르라는 거예요. 그러면 난공불락의 이중성벽인 여리고성이 무너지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런 전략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야, 육 절 말씀. 자, 계속 이어서 볼게요. 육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언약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가라 하고. 자, 자, 이 절부터 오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여리고성 함락을 위한 특별한 전략을 주셨잖아요. 자, 그리고 육 절에서 여호수아는 바로 제사장들을 소집합니다. 그리고 제사장들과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전략을 그대로 바로 그냥 실행에 옮기는 것을 보세요. 자, 여기서 특이한 점은 하나님의 말씀과 전략이 오 절에서 끝났단 말이에요. 그런데 오 절과 육 절 사이, 육 절에서는 바로 실행에 옮기고 오 절과 육 절 사이에 여호수아의 다른 반응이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뭐 하나님, 저 이중성벽을 우리가 어떻게 점령해요? 하나님, 그거 가지고 되겠어요? 높은 성벽 아래로 행진한다는 거는 여러분, 하나님 이건 좀 위험한 일 같아요. 만약에 저들이 성문을 열고 갑자기 우리 행진의 중간을 치게 되면 우리 백성들 다 죽어요. 이거 너무 위험한 일. 그렇게 우리가 그렇게 매일 돈다고 해서 성이 무너질까요? 이건 너무나 무모한 방법 같습니다. 라고 말할 법한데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거기에 어떤 다른 말도 덧붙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그대로 순종하고 실천에 옮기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여, 여러분, 우리 같았으면 어떻게 해요? 얘, 너 이거 해라. 마음의 갈등이 얼마나 심해요. 얼마나 심해요. 너 이거 순종해. 그 갈등이 심한 거예요. 갈등이 심한 거예요.
저에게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의 어떤 그 사역에 있어서 또 우리 교회의 어떤 영적인 어떤 흐름에 있어서 준비시키시는 게 있어요. 그러면 이거 해라 그러면 제 속에서 그 갈등이 많은 거예요. 아, 이거 하나, 이거, 이거 괜찮을까요? 지금 시, 상황이 코로나 상황이고 뭐 이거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이러면서 마음의 갈등이 참 많이 있습니다. 생각을 참 많이 하게 돼요. 여러분, 여호수아는요, 물론 여호수아도 고민이 있었겠죠. 하지만 바로 순종했습니다. 이 시대에 기적이 없는 게 아니라 기적을 일으키는 믿음이 없고 기적을 일으키게 하는 순종이 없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아, 지난 주간에 이 다니엘 기도의 강사로 엠트리라고 하는 이 겨자씨 나무죠. 겨자씨 나무인데 겨자나무죠. 이 엠트리라는 엔지오 단체를 설립한 이 최영환 대표의 간증을 들었어요. 제가 한 이 년 전에 아, 비슷한 간증을 우리 코스타 갔을 때 제가 또 듣기도 했었는데, 이분이 한동대 나오신 분인데요. 이분이 이게 대학을 졸업하고 비전의 말씀을 다 받은 거예요. 이 비전의 말씀 하나 붙들고 대학 졸업한 다음에 무작정 뉴욕으로 가서 이 단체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전 세계 문화예술가들과 손을 잡고 제삼 세계 빈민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엄청난 일을 지금 해내고 있다. 뭐 이런 간증이었어요. 이분이 붙들었던 말씀이 뭐였냐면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구 절 말씀이에요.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이 말씀 제목이 Out of Boat, 보트 밖을 나온 이유라는 제목으로 간증을 하셨는데, 베드로가 주님 저도 물 위를 걷고 싶습니다 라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걷고 계신 예수님께서 오라라고 하셨어요. 베드로는 말씀대로 보트 밖에 발을 내밀어서 물 위를 걷기 시작했던 겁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 하나 믿고 그 말씀 붙들고 물 위를 걸을 수 있었던 거예요. 인류 역사상 최초로 물 위를 걸은 사람이 된 거예요. 그리고 대학 졸업생 최영환이라는 청년도 말씀 하나 붙들고 그냥 뉴욕을 갔어요. 말씀 하나 붙들고 뉴욕 간 거예요. 그거 붙들고 나아갔더니 그 기적과 같은 일들을 인생 속에서 경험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말씀을 그대로 믿고 말씀대로 순종하고 말씀대로 나아가는 사람에게는 여러분 기적도 따라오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저 역시도 한 번도 와본 적도 없었던 이 필리핀 세부의 한인교회 개척에 대한 이 미션이 임했을 때 제가 가장 하나님께서 저를 강하게 도전했던 말씀이 최 대표가 받았던 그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구 절 말씀이었어요. 주님께서 저에게 그 말씀을 통해서 매일 도전을 하시는 거예요. 배 밖에다 발을 내밀어라. 배 밖으로 발을 내밀어라. 물 위를 걸어라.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저는 제 형편을 보면은 뭐 돈도 없고 능력도 없고 개척 멤버도 없고 여기 아는 사람도 없고 준비된 것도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사실 제 마음에는 이, 제 마음속에 있는 이 불안과 두려움과 제가 계속 싸워야 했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저에게 배 밖으로 발을 내밀어서 물 위를 걸을 것을 명령하셨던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도 때로는 물 위, 여러분 물 위를 걷는 게 얼마나 무모합니까? 불가능한 일 아닙니까? 그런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걸 요구하실 때가 있어요. 여러분, 믿음으로 배 밖에 발을 내미시길 바랍니다. 보트 밖으로 발을 내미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에는 나사로와 마리아와 마르다 남매 이야기가 나옵니다. 나사로가 병들어 죽게 되자 남은 두 누이인 이 마르, 마리아와 마르다는 큰 슬픔과 절망에 빠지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뒤늦게 도착하셨어요. 그리고 그 가족들과 함께 그리고 그 무덤, 나사로의 무덤으로 갑니다. 그리고 그 무덤, 무덤을 막고 있는 돌무덤이죠. 그 큰 돌을 그를 옮겨놓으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말씀하시는 거예요. 언니 마르다는 예수님 벌써 죽은 지 나흘이나 됐습니다. 시체가 썩어서 냄새가 납니다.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너무 늦었다는 거예요. 예수님 너무 늦었어요. 제 인생은 너무 늦은 거예요. 제가 제 이 나이에, 하나님 이 나이에 제가 뭘 할 수 있겠어요? 전 너무 늦었어요. 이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제서야 그 무덤 문을 열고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제한테 무슨 기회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아, 요한복음 십사 장 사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네가 할 일은 나를 믿는 것이고 내가 할 일은 너를 다시 일으키는 일이다. 네가 나를 믿으면 나는 너에게 기적을 일으킬 것이다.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여호수아는 불과 얼마 전에 하나님께서 요단강을 말리시는 것을 목격했잖아요. 그의 믿음이 식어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과거에 여러분에게 일으키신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왜 식었습니까? 왜 여러분의 믿음이 식었습니까? 여러분, 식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 믿음 가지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그 뜨거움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이 인생을 내 힘과 내 능력이 아닌, 우리의, 우리의, 우리가 이 인생을 살아가는데 돈이 아닌, 사람이 아닌, 여러분 그 믿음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나를 붙드신 하나님, 나를 그 구렁텅이에서 꺼내주신 하나님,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 믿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여호수아는 그 믿음이 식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의 하나님이 되심을 신실하게 신뢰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리고 함락작전은 인간의 눈으로 볼 때는 말도 안 되는 전략이고 자칫 잘못하면 모든 백성들이 몰살될 위험이 있는 그런 무모한 전략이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두 번 고민하지 않았어요. 즉시 순종에 옮겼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믿었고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 기적을 일으켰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두 번째 주제 보실게요. 시작. 오직 믿음의 말만 하라. 다시 한번 시작. 오직 믿음의 말만 하라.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난공불락의 요새 여리고성을 함락하기 위한 하나님의 전략에 따라서 대열을 지어서 이 제사장들과 언약궤를 따라서 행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여리고성을 매일 한 바퀴씩 돌 때 하나님께서 주신 또 중요한 규칙 하나가 있었습니다. 자, 십 절 말씀이에요. 아주 중요한 규칙이었어요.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라 하는 날에 외칠지니라 하고. 자, 여호수아는 백성들이 여리고 성을 돌게 될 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침묵 속에서 돌라고 명령했어요. 하지만 마지막 날에는 일곱 바퀴를 돌고 여호수아가 외치라 할 때는 온 힘을 다해서 큰 소리를 외치라. 이게 방법입니다. 왜 침묵 속에서 여리고성을 돌라고 했겠습니까? 여러분, 그 말도 안 되는 하나님의 전략에 모두 다 여호수아와 같이 믿음으로 오케이 했겠습니까? 어디에나 부정적이고 비관적인 사람, 성향의 사람들은 있기 마련입니다. 어디에나 있어요. 그래서 분명 하나님의 그런 명령에 불평하는 이들이 있을 거고, 왜 이런 걸 돌라 그러고, 이게 뭐 하는 거니, 이게 얼마나 위험, 저기서 뭐라도 활이라도 쏘고 이런 화살이라도 쏘고 그러면 어떻게, 분명히 불평하는 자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긍정적인 말과 부정적인 말 중에 사람들은 부정적인 말에 더 큰 영향을 받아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사람들이 긍정적인 말보다요 부정적인 말에 더 큰 영향을 받아요. 그래서 한 사람 망가지는 건 엄청 쉽고요, 한 사람이 변화되는 건 엄청 어렵습니다. 한 사람이 변화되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제가 목회를 하니까 알잖아요. 그 한 사람이 변화되는 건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런데 여러분, 한 사람이 망가지는 건 너무 쉽습니다. 이유가 뭔지 아세요? 사람이 악해서 원죄가 있어서 부정적인 말에 더 큰 영향을 받아요. 이미 그런 사실은요, 여러 사회학자들, 정신의학자들에 의해서 이미 다 밝혀진 일입니다. 아, 사실입니다. 이천구 년, 이천구 년에 엠비씨 스페셜이라는 방송에서 제작진은 이 서울대 곽금주, 곽금주 교수팀과 함께 이십 대와 또 사십 대, 오십 대 방청객을 각각 백 명씩 이백 명을 스튜디오에 초대해서 긍정적인 소문과 부정적인 소문을 퍼뜨렸어요. 자, 방송에서는 사람들은 그냥 아무것도 몰라요. 그냥 심리학 강의를 듣고 있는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제작진은 방청객들에게는 사전에 고지하지 않은 채 어느 연예인이 자살했다라는 이 소문을 그냥 퍼뜨린 거예요. 바이러스를 퍼뜨리듯이 그냥 퍼뜨린 거예요. 그리고 어느 연예인이 아이를 입양했다라는 소문을 전했는데 흥미로운 결과를 얻게 됐습니다. 이십 대의 경우는요, 부정적 소문이 금세 확산이 돼가지고 여러분 팔십일 퍼센트가 금세 그 소문을 들은 거예요. 그리고 팔십육 퍼센트가 그 소문을, 그 소문을 들은 사람 중에 팔십육 퍼센트가 그 소문을 전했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한테. 반면에 긍정적 소문은 불과, 아, 여러분 십팔 퍼센트밖에 안 돼요. 십팔 퍼센트만 소문을 들었고요. 그리고 사 퍼센트만이 그 소문을 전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그 긍정적 소문을 전한 사람은요, 사 퍼센트밖에 안 돼요. 백 명 중에 네 명밖에 안 됩니다.
사십, 오십 대의 경우도 수치는, 수치를 제가 보니까 큰 차이 안 나요. 뭐 그냥 한두 정, 정, 포인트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그리고 이런 실험 전에 방청객들을 대상으로 불안감 심리 테스트를 사전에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전에 불안감 심리 테스트를 했어요. 했는데 불안감이 높은 집단이 그렇지 않은 집단에 비해서 네 배 정도 소문을 더 많이 듣는 것으로 조사됐어요. 그러니까 마음에 불안함이 있는 사람은 이제 귀가 얇은 거예요. 불안하니까 자꾸 다른, 다른 이상한 소문들을 자꾸 듣는 것을 듣, 듣, 그, 듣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소문의 확장 속도가 빠르다는 것은 그만큼 그 사회의 불안감이 높다라는 걸 말합니다. 우리나라에 가짜뉴스가 많다. 불안한 거예요. 믿을 만한 사람 없다는 거예요. 따라갈 만한 사람 없다는 거예요. 사회 불안감이 높은 거예요. 그래서 가짜뉴스가 이렇게 많은 거예요. 예, 여러분, 잠언 십일 장 십일 절에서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느니라. 그 사회 그리고 그 공동체에 긍정적이고 좋은 말이 많으면 그 조직은요 계속 잘 될 수 있어요. 어떤 그룹이든 계속 잘 될 수 있어요. 하지만 부정적인 사람들의 말이 힘이, 힘을 얻기 시작하잖아요. 그 공동체가 망하는 건, 망하는 건 한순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주변에 부정적인 사람이 많으면 안 되는 거예요. 영향을 받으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 부정적인 사람들을 변화시킬 생각을 해야지, 여러분들이 자꾸 왜 영향을 받습니까? 믿음의 사람, 여러분 하나님 믿는 사람들 아닙니까? 여러분들이 부정적, 가족 중에 부정적인 사람이 있습니까? 여러분을 통해서 기쁘고 행복한 사람이 만들어 되게 해야 되는 거예요. 주변에 여러분 부정적인 사람이 있으면 여러분을 통해서 그 사람들이 변화되도록 여러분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에, 톰 소여의 모험이란 책을 쓴 미국의 대문호 마크 트웨인이 한마디의 좋은 칭찬으로 나는 두 달을 살 수 있다라는 말을 했어요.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의 힘이 얼마나 대단한가를 우리는 살면서 많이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 말 한마디에 사람을 살리고 죽이기도 하는 겁니다. 특별히 믿음의 말, 긍정적인 말, 칭찬과 축복은, 축복은요, 축복의 말은요, 한 사람의 영혼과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기도 하지만 부정적이고 비관적인 말들은요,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까지 다 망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늘 믿음의 말을 해야 되는 겁니다. 과거 사십 년 전 출애굽 일 세대와 첫 번째 정탐꾼들은 결국 부정적인 말과 비관적인 말 때문에 그들은 광야에서 다 망한 겁니다. 여호수아는 그 사실을, 출애굽 일 세대였던 여호수아는 그 사실을 뼛속 깊이 새기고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백성들에게 여리고성을 돌 때 차라리 침묵하라는 거예요. 차라리 침묵하라는 거예요. 부정적인 말이 나올 것 같으면 차라리 침묵하라는 거예요. 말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나쁜 말이 나올 것 같으면 차라리 입을 닫으라는 거예요.
옆 사람하고 어떤 말도 하지 않으면 성을 돌면서 그들이 뭘 했겠어요? 여러분, 저도 그 비슷한 걸 해봤거든요. 아무 말도 안 하잖아요. 그럼 뭘 했겠어요? 물론 잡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성을 돌면서 그 엄청난 대업을 앞에 두고 있는데 성을 돌면서 주님 말씀대로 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려 주십시오. 나는 힘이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주여 이 성을 무너뜨려 주십시오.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지 않아? 기도하면서 속으로 기도하면서 돌지 않았겠습니까? 자, 이십 절 말씀을 보실게요. 시작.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자, 일곱째 날 여리고 성을 일곱 바퀴 돌은 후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외쳐라, 지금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자, 일주일간 침묵하며 그 성을 돌던 백성들이 큰 소리를 지르니까 난공불락의 여리고성이 그 자리에서 무너져 내리기 시작했던 거죠. 여러분, 우리 앞에 난공불락의 요새처럼 도저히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상황들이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오직 믿음의 말만 하십시오. 상황이 안 좋다고. 여러분, 상황이 안 좋은데 안 좋은 거 계속 얘기해봐요. 좋을 게 하나도 없어요. 마음이 좋을 게 하나도 없어요. 그 사람이 그런데 그 사람이 이런 말 했고 이 사람은 이런 말 했고 그런 부정적인 그런 상황이 계속 있잖아요. 여러분, 이거 아무리 말해봐야 우리에게 도움될 게 하나도 없어요. 그냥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리고 믿음의 말만 하십시오. 괜히 부정적이고 비관적인 말, 말로 될 일도 안 들게 안 되게 만들지 마시고 믿음의 말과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말만, 말만 말하기를 여러분, 그렇게 말하기를 여러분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예. 부정적으로 말하는 습관을 고쳐야 내가 살고 가정이 살 수 있어요. 이거 빨리 고쳐야 돼요. 여러분, 아이들이 다 배웁니다. 그 아이들이 백지 같아요. 부모님은 최고의 선생님 중에 한 분, 한 사람이거든요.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그 가정에서 계속 그렇게 얘기하면 여러분 그 자녀들이 똑같이 배웁니다. 똑같이 배워요. 눈에 보여지는 상황이 아무리 안 좋더라도 여러분 믿음으로 말하는 습관을 자꾸 가지시기를, 그런 믿음의 습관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왜 그러냐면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 말씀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라. 여러분, 주님께서 내가 가정에서 자녀들에게, 남편에게, 아내에게 하고 있는 우리의 말을 다 듣고 계신다는 거예요. 지금 이 말씀이 그 말씀이에요. 다 듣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일하면서 직장에서 누군가에게, 이웃에게 하고 있는 그 말을 주님이 다 듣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중요한 게 우리가 말한 대로 주님께서 그대로 행하겠다는 거예요. 이게 엄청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말한 대로 이루어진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무슨 말을 해야 되겠어요? 좋은 말을 많이 해야 그대로 되는 거예요. 그의 가정이 행복해질 수 있는 거예요. 그의 인생이 행복해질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말한 대로 이루어 주시기 때문에 내가 너희가 말한 대로 그대로 행할 것이다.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난공불락의 요새를 무너뜨리기도 하고 여전히 내게는 불가능한 문제로만 남기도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말만 말하시기를 결단하십시오. 예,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비록 우리가 이 년 동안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참 힘든 시간들을 살고 있지만 우리가 믿음으로 말하고 믿음으로 산다면 여러분, 내년 추수감사절에는 우리가 정말 더 많은 감사를 하나님께 올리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오늘 말씀 정리해 볼게요. 오늘 두 가지 말씀 나눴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믿으면 주님이 일하신다. 오직 믿음의 말만 하라. 아멘. 여러분, 믿으면